중지하라. 물의 도시를 포기한 부산시와 서은수 부산진구청장과 서병수 국회의원 그리고 롯데건설은 주민의 엄숙한 목소리에 각성하여 즉시 공사를 중지하길 바란다. 백양산 기슭의 당감천은 동천의 상류 지류에는 동천 발원지 표지석 아래서 바로 흐르고 있는 소하천인 당감천이 있다. 당감천은 부산의 정중앙에 있는 개복하천이다. 부산 정중앙 표지석 앞으로 약 300m 구간이 개복된 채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감천은 아무리 가뭄이 들어도 마르지가 않았다 해서 옛날부터 강물내 또는 강물천으로 불렀고 마을 주민의 주요 하천 식수원이었다. 이러했던 당감천을 재개발로 복개하였다. 부산시는 도심에 있어서 동천 생태하천 복원사업을 설치, 초량천은 복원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부전천은 생태하천 복귀사업을 구성까지 했었다. 그러나 이곳 당감천 복개 상황을 보면 부산시는 탁상공론의 생태하천 사업, 복원사업을 하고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생태하천 복원은 허구임을 이 당감천 복개로 인해서 증명하는 것이다. 당감천은 계절에 따라 수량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따라서 심의위원회에서는 당감천의 생태하천 복원에 무게를 두었다 했다. 그러나 부산진구청은 복개를 결정 허가했어. 부산시와 부산진구는 야비하게 당감천을 이따위로 복개로 묶게 하면 안 된다. 당장 원 상태로 돌려라. 행정은 당감천 복원의 최일선에 앞장서야 하는 것이 책무다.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부산 시민이기 때문이다. 부산 시민들은 이러한 행태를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당감천 주변 주민은 소음, 진동, 분진으로 하루하루 고통스럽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을 외면한 롯데건설은 즉시 부산을 떠나고 부산진구청장은 이 지역 주민을 위한 공사 중지 명령을 하고 이 지역 서병수 국회의원은 살기 좋은 부산 좋은 만들기에 앞장서 주기를 선언합니다. 부산 NGO 시민연합 회원활동 감사합니다.
예, 상임 대표님께서 굉장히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곳에 참여한 시민단체 대표님 그리고 지역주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강감천은 흘러서 서면으로 가면 동천이 있습니다. 동천이 지금 썩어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물이 흘러가지고 동천으로 갑니다. 그런데 여기에 복개가 지금 되면 냄새가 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앞으로 여기에 냄새가 나서 못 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악궁을 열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지역에 있는 지역 주민이 공원도 하고 가서 공원에 가서 거기 앉아가지고.